일 분만 투자하면 만 원을 돌려준다고? 해외여행, 출장, 어학연수 등 해외 다녀오신 분들 출국 납부금 돌려받으세요. 국내 공항이나 항만을 통해 해외로 출국하는 사람에게 부과되는 출국 납부금은 모든 내외국인이 납부해야 하는 금액으로 항공권 구매 시 자동으로 포함되어 결제되는데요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출국 납부금이 성인 기준 만 원에서 칠천 원으로 인하되었고 어린이 기준 만 원에서 면제가 되어 차액을 환불해드립니다. 환급 조건은 두 가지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전에 항공권을 발권해 실제 출국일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이후인 분을 대상으로 성인 삼천 원, 어린이 만 원을 돌려드리는데요. 단, 어린이의 경우 환급 접수는 팔월 일일부터 가능하니 날짜 꼭 확인하세요. 신청 방법은 피씨나 스마트폰으로 출국 납부금 환급 시스템에 접속, 본인 인증 후 여권에 기재된 영문 이름과 환급받을 본인명의 계좌번호를 입력하면 끝! 참 쉽죠? 간편하게 신청해서 빠르고 안전하게 환급해드리는 출국 납부금 놓치지 말고 신청하세요. 자세한 내용은 한국공항공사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.